박씨전 시작할게. 박씨전은 병자호란이 배경이야. 병자호란이 배경이고 전반부하고 후반부로 나뉘거든. 전반부에는 박씨가 엄청 못생긴 여자로 나와. 그래서 이 못생긴 것 때문에 남편과 갈등을 해. 가정 내의 갈등이고, 자, 후반부는 가정 내의 갈등이 박씨가 허물을 벗고 굉장히 이뻐져. 그러면서 갈등이 해소돼. 근데 후반부에는 병자호란이 일어나. 사회적 갈등이야. 사회적 갈등이고, 이게 병자호란을 배경으로 한다는 말은 앞에 했네. 병자호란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자, 금강산에 사는 박처사에게 딸이 있는데 이게 박씨야. 엄청 이렇게 못생겼어. 못생겨가지고 이게 엄청 못생겼어. 이게가 아니고 박씨가 엄청 못생겨가지고, 근데 이득춘이 박처사를 보니까 이 사람이 보통 인물이 아닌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서로 우리 아들이 있어요. 우린 딸이 있어요. 둘이 사돈 맺읍시다. 이렇게 했는 거야. 이렇게 했는데 이 아들이 이시백이야. 이시백은 실존 인물이야. 실존 인물인데 이시백이 결혼해서 첫날 밤에 딱 보니까 엄청 못생긴 거야. 여기는 좀 괜찮아. 이것보다 훨씬 더 못생긴 거야. 그래가지고 박씨를 멀리합니다. 근데 박씨는 굉장히 뛰어난 인물이야. 앞니를 내다보고 그런 뛰어난 인물이거든. 그래서 이제 비범한 능력을 가진 인물이야. 그리고 집안을 부유하게 만들고 남편을 또 장원급제까지 시켜. 장원급제까지 시키는데 그래도 박씨를 멀리하는데 박씨는 자, 이렇게 못생긴 게 전생에 죄를 많이 지어서 그랬는데 짜잔 하면서 이렇게 이쁘게 변한 거야. 이쁘게 변하면서 가정 내의 갈등은 해결됐는데 그 다음에 병자호란이 일어나면서 이제 사회적 갈등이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이 박씨가 용골대를 혼내주는 거야. 혼내주는데 이건 사실은 역사적 사실과 다르지, 그지? 왜 이렇게 했을까? 문학적으로나마 뭔가 위로받고 싶고 뭔가 통쾌함을 느끼고 싶고 그래서 이렇게 만든 거겠지. 그리고 여기 계화는요, 박씨 신녀 종이야. 종인데 박씨와 같이 박씨가 못생겼을 때부터 박씨 옆에 있으면서 박씨를 도와주는 인물이고, 후반부에 청나라하고 갈등할 때 계화가 박씨 대신 나가서 싸워요. 얘도 비범한 능력을 좀 박씨 덕에 가지게 되는 거야.
배경은 조선 인조 때고요. 실존 인물도 나오고 그리고 또 소설인 허구잖아, 그지? 그래 허구적인 인물도 나옵니다. 기용대, 용골대. 기용대는 이거 박씨 부인을 없애려고 오는 청나라 자객이야. 자객인데 이 기용대도 박씨가 알아보고 혼내줍니다. 자, 우리 내용 들어가 보자. 크게 해서 갈게. 여기는 후반부 병자호란 때 얘기고요. 사회적 갈등이 나오는 부분이야. 자, 청나라 장수 용골대, 용골대 실존 인물이야. 실존 인물. 실존 인물이고 용골대를 박씨와 박씨의 신녀인 계화가 도술로 혼내주고 있는 장면이 나와요. 역사적 사실, 이게 뭐라고요? 병자호란이라고. 사실과 이 글의 내용을 비교하여 작가가 이 작품에 쓴 의도 뭐 문학 작품으로나마 좀 위로받기 위해서 지었다. 용골대가 얼떨떨하여 급하게 쟁을 쳐서 군사를 거두니 그제야 하늘이 맑아졌다. 하늘이 막 어두운 거야. 이거 누가 신통력을 부렸겠어? 박씨가 신통력을 부린 거야. 용골대는 그 모습을 보고 더욱더 분기를 이기지 못하여 다시 칼을 들고 함부로 마구 치며 피하당은 누가 있는 거? 박씨가 있는 거. 박씨 부인이 자, 거주하는 곳. 자, 피하당으로 들어가려고 한 거야. 근데 그러자 맑고 환하던 날이 순식간에 구름과 안개가 껴서 아주 가까운 거리도 분별하지 못할 정도래. 그러면 이거 말도 안 되는, 그지? 비현실적. 다른 말로 뭐라 그래? 전기적 요소지. 우리 고전소설에는 이런 전기적 요소가 많지. 들어가려니까, 피하당 들어가려니까 갑자기 안개 끼고 구름 끼고 안 보이는 거야. 용골대가, 왜 용골대는 여길 들어가려고 하냐면 동생이 용골대인데요. 동생이 여기 들어갔다가 죽임을 당해요. 그리고 동생의 머리가 턱 걸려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용골대가 동생의 머리만 쳐다보며 탄식할 때 나무 사이로 한 여자가 나타났다. 나무 사이로 한 여자가 누구냐면 계화야. 자, 박씨 부인은 사대부 여인이기 때문에 직접 등장하지 않고요. 나중에 직접 나오긴 하지만 지금 직접 등장하지 않고 대신 누구 계화를 보내는 거야. 이 어리석은 용골대야, 내 동생 용골대가 내 칼에 죽었거늘 너까지 내 칼에 죽고 싶어 이렇게 온 것이냐. 용골대가 이 말을 듣고 몹시 성을 내며 크게 화를 내며 크게 꾸짖었다. 대체 어떤 여자이기에 대장부한테, 대장부 누구야? 용골대 자신이지. 용골대.
한테 그런 요망스러운 말을 하느냐. 내 동생이 불행하게도 내 손에 죽었지만 내가 이미 조선 임금의 항복을 받아 이제는 너희도 우리나라의 백성이나 마찬가지인데, 자, 지금 보면 승리에 도취되어 있는 거야. 지금 인조가 항복 문서를 썼거든. 썼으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용골대는 성리에 도취되어 있는 거고요. 도취되어 있음. 어찌 우리를 해치려 하느냐. 나라가 무엇인지도 모르는 여자인지라 살려두어도 쓸데가 없을 것 같으니 어서 나와 내 칼을 받아라. 개하가 용골대의 말을 들은 척도 않고 크게 꾸짖으며 말했다. 나는 충렬 부인의 시녀 개하이다. 충렬 부인 누구야? 박씨 부인이지. 시녀 개하이다. 내 동생이 내 칼에 죽었고 너 또한 목숨이 내 손에 달렸으니 어찌 가스럽지 않으리. 아이고 가스러운 것 이런 거지. 그러면 여기 뭐야? 표현법이 스리법. 스리법이 뭐니? 묻지만 대답을 요구하지 않는 것. 스리법을 통해서 용골대를 지금 조롱하고 있지. 조롱하고 있고 지금 화를 돋웁니다. 화를 돋우고 있고요. 용골대는 더욱 화가 나서 군사들에게 호령하였다. 일시에 활을 당겨 쏘아라. 화살이 무수하게 쏟아졌지만 개하가 몸을 날려 피하자 화살은 예닐곱 걸음 떨어진 곳에 가서 툭 떨어졌다. 화살을 힘껏 딱 쐈는데 저 멀리까지 휙 날아가야 되는데 한 앞에 요 앞에서 콕 떨어지는 거야. 일곱 여덟 걸음 앞에서 콕 떨어지는 거야. 왜 그럴까요? 개하가 지금 신통력을 발휘한 거야. 신통력을 발휘함. 용골대는 더욱 화를 참지 못하고 군사들에게 계속해서 활을 쏘라고 명령하였다. 명령을 들은 군사들이 앞다퉈 개하에게 화살을 쏘았으나 모두 빗나갈 뿐이었다. 소용이 없는 거지. 소용이 없는 건 뭐라 그래? 무용지물. 무용지물이 된 거야. 화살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화살만 계속 헛되이 쓰자 용골대는 어찌할 줄 모르고 그 신기함에 탄복할 뿐이었다. 급기야 분한 마음을 참지 못하고 김자점을 불러 말했다. 김자점 역적이야, 역적. 부정적인 인물. 너희도 이제 우리나라 백성이다. 왜? 항복 문서를 받았기 때문이지. 항서를 항복 문서 줄여서 항서, 항서를 받았기 때문.
서둘러 성안의 군사를 시켜 박씨와 계화를 잡아들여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너희들을 군법에 따라 처리하리라. 호령소리가 떨어지자 김자점이 잔뜩 겁먹은 목소리로 대답하였다. 어찌 장군의 명령을 어기겠습니까? 장군 누구야? 용골대지, 그치? 그러니까 굉장히 비굴한 모습을 김자점이 보여주고 있고요. 김자점 뭐라고요? 역적이라고요. 그 다음 갈게. 김자점이 급히 군사를 모아 피아당을 둘러싸고 공격하였다. 그런데 갑자기 피아당 주변이 변하여 깊이가 매우 깊은 늪이 되었대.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비현실적. 다른 말로 뭐? 전기적. 그러자 용골대가 깨를 내어 군사들에게 피아당 주변에 화약가루를 뿌리게 하고는 크게 소리쳤다. 너희가 아무리 변신에 뛰어나다 할지라도 목숨은 하나거늘 목숨이 아깝거든 어서 나와 항복하다 하고 꾸짖었으나 한 사람도 답하는 사람이 없었다. 자, 목숨이 아깝거든 어서 나와 항복하라. 누가? 피아당에 있는 사람 보고. 그러면 자기가 자기의 전략이 화약 뿌리고 이제 팍팍 폭발시킬 거야. 이 전략이, 김자점은 자신의 전략이 성공할 것을 확신하면서 와서 항복하라고 얘기하는 거야. 하고 꾸짖었으나 한 사람도 답하는 사람이 없었다. 용골대가 군사들에게 명령하여 한꺼번에 불을 지르니 화약이 터지는 소리가 산이 무너지는 듯 하였다. 그리고 불이 사방으로 번져 불빛이 하늘을 가득 메웠다. 표현법, 과장법이지. 그치? 과장법을 사용하였고, 이때 박씨가 계화에게 부적을 던지게 하였다. 자, 그리고 왼손에 들고 있던 빨간색 부채와 오른손에 들고 있던 흰색 부채에 오색실을 메어 불 속에 던졌다. 그러자, 자, 박씨가 이제 전면에 등장했다. 갑자기 피아당에서 큰 바람이 일어나며 오히려 바람이 어느 쪽으로? 오랑캐 진 안으로 불길이 치솟아 오랑캐들이 불 속에 갇혀버렸다. 이게 뭐야? 자기네들이 포탄 터뜨리고 하다가 그게 외려 바람의 방향이 바뀌어가지고 자기네들이 갇히게 되었지. 이걸 뭐로? 자기의 행동 때문에 자신이 곤란하게 된 거. 이걸 자승자박이라고 하고요. 자신의 행동이 행동이 자신을 곤란하게 함. 다시 적자. 좀 지우자. 너무 뒤로 갔다. 자성자박. 자신의 행동이 자신을 곤란하게 한 거야. 곤란하게 함. 자, 어디로 도망가야 할지 몰라 우왕좌왕하며 불에 타 죽은 오랑캐 군사가 수도 없이 많았다. 자, 그러면 굉장히 박씨의 뭐 어떤 면모? 박씨의 영웅적 면모가 드러나 있지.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야? 병자호란 사실은 우리 굉장히 크게 패배한 그런 전쟁이거든. 근데 문학적으로나마 좀 보상받기 위해서 그런 거야. 병자호란의 치욕을 문학작품으로 보상받으려는 심리. 심리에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전개를 하는 거야. 용골대가 크게 놀라 급히 물러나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였다. 군사를 일으켜 조선에 온 뒤에 한 명의 사상자도 없었고 대포 한 방에 조선을 항복시키기까지 했다. 대포 한 방에 조선을 항복시켰대. 그러면 쉽게 항복을 받았다는 소리야. 쉽게 항복을 받음. 그런데 불쌍하게도 동생이 신이한 여자를 만나 죽었으니, 신이한 여자가 누구야? 박씨지, 그지? 동생은 용울대고요. 무슨 면목으로 임금과 왕비를 뵐 수 있으리요. 용골대가 통곡을 하자 주위의 장수들이 위로하였다. 아무래도 저 여자에게 복수하기는 어려울 것 같으니 퇴군하는 것이 어떠시겠습니까? 용골대는 어쩔 수 없이 퇴군을 결정하였다. 오랑캐 군사들이 퇴군하는 길에 왕비, 세자, 대군 그리고 성안의 값진 물건을 모두 거두어 서울을 떠나니 백성의 울음소리가 하늘을 찔렀다. 자, 요게 실제적인 모습이야. 그때 병자호란 당시에 청나라의 착취와 횡포가 심하다는 얘기고, 자, 이건 역사적 사실이지. 역사적 사실을 반영하고 있는 거야. 이 광경을 본 박씨가 개화를 시켜 용골대를 향해 크게 외치게 했다. 무지한 오랑캐 놈들아, 너희 왕은 우리를 몰라보고 너희같이 젖비린내 나는 어린애를 보내어 조선을 침략하게 했다. 나라의 운세가 좋지 못하여 패배를 당했지만 이게 다 우리 팔자라는 거야. 자, 우리가 망한 건 우리 운명이었어. 운명론적 세계관이 드러나 있고, 무슨 까닭으로 우리나라 사람을 거두어 가려고 하느냐. 만일 왕비를 모시고 가려 한다면 너희를 모조리 죽일 것이니. 자, 왕비를 모시고 가려 한다면, 자, 왕비는 니네들 못 모시고 갈 거야. 국모를, 나라의 국모를 데려가는 것을 수치로 여기고요. 수치로 여김. 그래서 못 모시고 가게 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게 왕비는 못 데려간다. 이거지, 그지? 이게 박씨의 요구사항이야. 박씨의 요구사항이 왕비는 안 된다. 만일 왕비를 데려가면 너희를 모조리 죽일 것이니 목숨이 아깝거든 다시 생각해 보아라. 용골대가 이 말을 듣고 비웃으며 말했다. 비웃음. 아직까지 용골대가 박씨가 얼마나 신통력이 있는지 제대로 못 느꼈네. 비웃는 거 보니까, 그지? 비웃는다는 것은 요구사항을 무시한 거지, 무시함. 너희 말이 참으로 우습도다. 우리는 이미 조선 임금의 항서까지 받았다. 왕비를 데려가고 안 데려가고는 우리 뜻이니 너희들이 이렇다 저렇다 말하지 마라. 박씨가 개화를 시켜 다시 소리쳤다. 너희가 마음을 바꾸지 않으니 참으로 불쌍하도다. 어디 내 재주를 구경해 보아라 하면서 또 신통력을 발휘하겠지, 그지? 넘어갈게. 개화가 무슨 주문을 외자 하늘에서 두 줄기 무지개가 생기더니, 하늘에서 두 줄기 무지개가 생겨요. 자, 여기서부터 또 비현실적인 전기적인 장면이 나오겠지. 우박이 떨어졌다. 그러더니 폭우가 천지를 뒤덮을 듯 쏟아지고 눈보라가 휘날리며 얼음이 얼었다. 오랑캐 군사들은 말발굽이 얼음에 붙어 떨어지지 않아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게 되었다. 여기까지가 비현실적인 부분이지, 그지? 얼음 이렇게 되는 거야. 못 움직이게 된 거야. 이제 용골대가 그제야 잘못을 깨닫고 말하였다. 처음 우리 왕비께서, 용골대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면 우리 왕비는 누구야? 청나라 왕비지, 그지? 청나라 왕비고요. 우리 왕비께서 조선에 신의한 사람이 있을 것이니 부디 우의정 이시백이 박씨 남편이잖아. 그지? 집 뒤뜰은 들어가지 말라고 당부하셨다. 그러면 박씨의 존재를 청나라의 왕비는 알 수 있네, 알고 있었네, 그지? 박씨 부인의 존재를 알고 있었고요. 존재를 알고 있음. 네, 그런데 우리가 분한 것만 생각하느라 왕비의 당부를 잊은 채 이곳에 와서 10만 대병을 다 죽이고 용골대도 죄 없이 죽게 하였으니 무슨 면목으로 왕비를 뵈리오. 왕비가 벌써 충고했는데 겁없이 덤비다가 많은 군사를 잃고 자기 동생도 잃었다는 얘기지. 그러니 지금이라도 부인에게 비는 것이 옳을 듯하다 하면서 용골대가 갑옷과 투구를 벗어 말안장에 걸고, 그러면 무장해제한 모습이네. 무장 해제한 모습이고, 자, 이거는 실제 역사와 다르지, 그지? 실제 역사와 다름. 이거 왜 이랬다고? 문학적으로나마 보상받기 위해서 이거 이렇게 하면서 이제 태도 변화가 나오지. 용골대의 태도 변화라고 적을까? 용골대의, 아이고, 좀 지우고, 태도가 변했다. 태도 변하고, 자, 땅바닥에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다. 그러면서 소장이, 장수가 자기를 낮출 때, 이 소장은 누구야? 용골대지. 천하를 돌아다니다 조선까지 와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무릎을 꿇어본 적이 없었나이다. 그러나 지금 부인 앞에 무릎을 꿇어 비나이다. 부인의 명대로 왕비는 모셔가지 않을 것이니 부디 길을 열어 돌아가게 해 주십시오. 지금 어때요? 병사들이 얼음 하고 있잖아. 꼼짝도 못하고 있잖아. 그치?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액을 하는 거야. 용골대가 액을 하자. 그제야 박씨가 주렴을 긋고 나와 크게 꾸짖었다. 주렴은 이렇게 발 같은 거야. 발, 블라인드 같은 거.
원래는 너희를 씨도 남기지 않고 모두 없애버리려 하였다. 그러나 내가 사람을 죽이는 것을 좋아하지 않기로 않기에 용서하노라. 니네들 다 죽일 수 있지만 내가 용서할게. 자비를 베푼다는 거야. 자비를 베품. 너희 말대로 왕비는 모셔가지 말 것이며 요구사항을 들어줬지, 그지? 너희가 어쩔 수 없이 세자와 대군을 모셔가야 한다면 그것까지 하늘의 뜻이니, 이거는 세자와 대군 실제로 이때 소현세자하고 봉림대군이 인질로 갔거든. 요건 역사적 사실이야. 그것까지는 하늘의 뜻이니 거역하지 못하겠구나. 이게 뭐라고요? 하늘이 이렇게 정했다는 거. 운명론적 가치관이고, 부디 조심해서 모셔가라. 나는 방에 앉아서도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다. 만일 내가 말한 대로 하지 않으면 너희를 다 죽이고 나도 너희 국왕을 사로잡아 분을 싣고 죄 없는 백성까지 한 사람도 남김없이 모조리 죽일 것이다. 죄 없는 백성은 누구야? 니네 왕 죽이고 너는 백성 죽인다. 청나라 백성이지. 내 말을 잊지 말고 따르라. 용골대가 다시 애결하며 말하였다. 소장아우, 소장아우가 누구야? 용울대지. 용울대 머리가 지금 피아당 앞에 매달려 있거든. 머리를 내어주시면 바로 고국으로 돌아가겠나이다. 부인이 크게 웃으며 말하였다. 옛날에 한 사람이 원수를 갚은 것처럼 나도 용울대의 머리에 옷칠을 하여 술잔을 만들어 남한산성에서 패한 분을 만분의 일이라도 풀어야겠다. 못 주겠다는 소리지. 자, 이거. 그러면서 내가 아무리 애결해도 그것만은 들어줄 수 없다면서 청을 거역하지, 그지? 부탁을 거역한다. 용골대가 이 말 듣고 분한 마음이 하늘을 찌르나 어찌할 방법이 없어 용골대의 머리만 보고 통곡할 따름이었다. 자, 앞에 넘어가가지고 우리 자, 몇 쪽 갔냐면 71쪽 가자. 71쪽 가면 옆에 계화가 박씨 부인 대신 나왔지, 그지? 박씨 신녀로 양반댁 부녀자인 박씨가 직접 싸움에 나서지 않게 하고 자기가 대신 대응을 하는 거야. 자, 용골대를 쉽게 이기는 모습에서 당시 억눌려 살았던 조선시대 여자들에게 대리만족을 주는 거야. 아, 남자들보다 시원하다, 통쾌하다 이런 느낌이 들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자, 핵심 태그 1에는요. 계화에게 복수하려고 화살을 쏘지만 하나도 맞히지 못하는 용골대 청나라 모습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가면 자, 전기적 요소가 뭐야? 비현실적인 거지. 비현실적인 부분이 어디서 드러났냐? 피아당 주변이 깊은 너부로 바뀌는 거. 피아당에 붙은 불길을 부적과 부채로 오랑캐 쪽으로 보내는 거. 현실에서 일어나기 어려운 일이지, 그지? 우리 고전소설에서 자주 일어나는 거. 비현실적, 전기적 요소지. 핵심 태그. 자, 어디를, 박씨 부인이 사는 곳이 어디지? 피아당이지. 피아당을 공격하였다가 박씨의 도술로 오히려 피해만 입고 퇴군하는 용골대의 모습이 드러나 있고, 자, 그 다음에 핵심 태그 3. 계화의 도술에 움직일 수 없게 되자 박씨에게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비는 누구의 모습? 용골대의 모습이 드러나 있고, 자, 병자호란이라는 실제 내용이야. 실제 내용. 조선 1936년 조선을 침략한 청나라의 조선이 크게 패배했고, 조선이 패배한 거야. 근데 박씨전에서는 여자인 박씨가 청나라 장수를 혼내주고 있지, 그지? 이거 왜 이렇게 했다고? 청나라에 패배한 절망감을 일부라도 극복하고 전쟁에 대비하지 못한 무능한 남성, 누가? 여자인 박씨가 혼내주잖아, 그지? 그런 남자 니네들 뭐 했냐? 이 남성 지배층을 비판하고 있는 내용이야. 용골대가 아우의 머리를 달라고 애결하지만 이를 거절하는 박씨의 모습이 드러나 있다. 우리 전체 줄거리 한번 보자. 조선 인조 때 재상인 이덕춘은 박처사의 딸인 박씨를 며느리로 맞지만 엄청 못생긴 박씨를 모두 무시한다. 박씨는 시아버지에게 부탁하여 뒷뜰에 피아당을 짓고 시녀 계화와 둘이 지낸다. 박씨의 비범한 능력으로 집안은 부유해지고 남편이 이시백이야. 장흥급제한다. 4년 후 박처사가 찾아와 박씨의 허물을 벗기자 박씨는 절세미인이 돼요. 이시백은 박씨에게 사죄하고, 이시백이 누구야? 남편이지. 남편이 자기가 그동안 아내를 무시했는데 그거 용서를 빌고요. 둘은 사이가 사이좋게 지낸다. 박씨는 오랑캐 왕이 보낸 자객 기홍대를 물리친다. 이후 오랑캐 왕이 조선을 침략하고 한양을 빼앗긴 임금은 남한산성으로 피신한다. 이거 역사적 사실이지.
그 사이 오랑캐 장수 용골대하고 용울대가 겁도 없이 폐하당을 습격하는 거야. 그러다가 개하에게 목이 베어 죽어요. 용골대가 동생의 복수를 하려고 찾아가 개하에게 뭘 쏘니? 화살을 쏘는데 일곱 여덟 걸음 앞에 톡 떨어지는 거야. 이에 화가 나 어디를 피하당을 김자점을 시켜가지고 불을 지르게 하는데 외려 박씨가 자 불길을 오랑캐 군대 쪽으로 돌리지, 그지? 그지? 그래서 결국 퇴군하는 오랑캐에게 박씨는 왕비 못 데려간다고 두고 가라며 또 도수를 부리지. 어떻게 부려? 으름 한 발자국도 못 움직이게 만들지, 그지? 용골대는 박씨에게 사죄하며 동생의 머리를 달라고 애걸하지만 박씨는 이를 거절해. 왜? 우리의 치욕을 조금이라도 씻고 싶었어. 자, 자기 나라로 돌아가던 용골대는 임경업 장군, 이거 아니고 이분 실제 인물이야. 실존 인물이고. 군대를 만나 혼쭐이 난다. 박씨는 이후 20회가 행복한 여생을 보낸다. 이거 고전소설의 특징 뭐? 행복한 결말이지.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